자, 2차 방정식의 b가 1대 3일 때, 그럼 1대 3을 우리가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하면 a를 곱하면 a가 되고 그 다음에 3에다가도 a를 곱해야 됩니다. 우리가 b는 계산을 못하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한 문자, 똑같은 문자를 곱해서 계산 가능한 숫자로 바꿔주고, 그러면 두 근이 a와 3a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식을 만들면 x-a, x-3a는 0이 되고, 풀면 x제곱 마이너스 4ax 이렇게 하면 3a 제곱이 됩니다. 그럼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 같고, 그러면 m 더하기 1이 a가 같으면 된다. 마이너스 4가 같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3, 12m이 여기 3a 제곱이랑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이렇게 같으면 되겠다. 자, 그러면 여기 정리하면 a 제곱이 3으로 약분해버리면 4m이 되고 a 대신에 m 더하기 1을 대입을 하자. 여기서 대입하면 그러면 m 더하기 1의 제곱, 여기는 4m이 되고 m제곱, 그 다음에 중간에 2m이 나오는데 넘어와서 빼버리면 마이너스 2m이 되고 더하기 1은 0. 완전 제곱식 m-1의 제곱이 0이 된다. 그래서 m은 1.